알렉스 씨랑 친분이 두텁다고 그래서 시경이 형이랑 같이 저번에 만났다고
네.
어, 그랬나요?
들었어요.
아, 근데, 예, 근데 시경 씨가 기억을 못 해요, 저를. 근데 못 할 거예요, 아마. 왜냐면 저희가 그 예전에 그 모 헬스장에서 운동을 했었잖아요, 그죠?
음.
예, 아이유도 다니고, 뭐 차승원 씨도 다니고,
아, 그랬어. 예, 예, 예.
오.
예, 거기서 이제
아, 아이유 그만두면서 너도 그만뒀.
어?
<laughs> 네.
아유. 왜 안 가? 그러니까 아이유가 그만뒀어요.
아유.
네.
아, 더 이상 운동에 흥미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아, 그러고 보니까 약간 헬스 의상을 입, 입, 입으면 기억이 날 것 같기도 하고.
네. 아니, 그때 벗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옷을 벗고 있었다고요?
예, 그때 씻, 씻고 있었나 막 그래가지고.
오.
어.
예, 아니, 너무 큰 거예요. 너무 큰 거예요. 너무 큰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니, 제 말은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뭐가 커?
아, 뭐 출연자가 마음껏 얘기하게 해줘.
이게 키가, 예,
아, 예, 예.
어.
키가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얼굴을 이렇게 쳐다볼 수가 없겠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밑에만 보고, 밑에만 보고.
아. 알겠습니다. 어, 이따 화장실 가서 막, 어! 어! 아, 그랬구나. 그래서.